네, 계속해서 월요일 이 시간 돈이 되는 알짜 부동산 정보 전해드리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전문가 먼저 소개해드릴게요. 주식회사 차원부동산투자연구소의 김문준 이사 나오셨어요. 이사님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저희 차원부동산 투자연구소의 김문준 이사입니다. 어, 이번 한 주도 저희 방송 보시면서 또 힘차게 시작하시고요. 오늘도 여러분들께 투자 유망지역과 투자처 그리고 왜 투자해야 되는지 말씀드리고 어, 고민 해결도 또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사님과 오늘 또 투자 지역 분석하기에 앞서서 먼저 우리 시청자분께서 보내주신 문자 사연들 좀 살펴보는 시간 가져볼게요. 첫 번째로 일사구사 번 쓰시는 시청자분 보내주신 사연인데 금호동의 벽산 아파트 사십이 평형을 보유 중이고 매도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최근 리모델링 호재가 있어서 지금 매도를 해야 할지 아니면 조금 더 기다렸다가 나중에 매도를 해야 할지 궁금합니다. 라는 질문을 주셨어요. 우선은 팔겠다는 마음은 가지신 것 같은데 그 시기가 조금 고민되시는 것 같아요. 어떻게 보세요, 이사님?
아, 네, 시청자님 반갑습니다. 지금 현재 어, 사십이 평 금호 벽산 매도 이렇게 말씀해 주셨는데 한번 일단 금호동 위치부터 한번 제가 보겠습니다. 어, 서울 지도에서요, 이 한남뉴타운, 한남동, 그리고 옥수동, 그다음에 넘어가면은 이제 금호동이죠. 그래서 한강변을 따라서 쭉 올라가고요. 바로 아래 또 한강이 있고 건너서는 이제 압구정이 또 위치를 하고 있고요. 또 밑에는 이제, 어, 서울숲도 있어서 금호동 자체는 굉장히 저는 좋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요 금호동 벽산 아파트 한번 보겠습니다. 잠시만요. 벽산 아파트 한번 보시면은요, 요 오 호선 지금 신금호역 있고요. 그리고 오 호선 행당역, 그리고 응봉역, 경의중앙선 이렇게 있죠. 요 가운데 지금 금호동 벽산 아파트가 위치를 하고 있네요. 요 금호동 벽산 아파트는 일단 지하철 세 개를 끼고 있어서 트리플 역세권이라서 저는 이제 교통적인 이점도 굉장히 좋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아마 이 금호에서 행당, 어, 강남, 뭐 광화문 이렇게 뭐 여의도 다 삼십 분 이내로 아마 이동이 가능할 겁니다. 그래서 교통도 좋고 입지도 굉장히 좋은 곳이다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일단 요 근처를 한번 보겠습니다. 그래서 신금호역 바로 앞쪽으로 보면은 요 금호 이편한 세상 요 신축 아파트가 있어서 좀 비교적 깔끔하고요. 이제 여기 들어왔을 때부터 요 밑에 보면은 이제 래미안 금호 있죠. 그리고 행당역 요 위쪽으로 요 행당 대림 아파트, 요것도 지금 한 삼천오백 세대 정도 하는 대단지 아파트죠. 요 행당 대림 아파트도 리모델링 지금 아주, 어, 초반으로 추진을 하고 있는 중이고요. 밑에 행당 한신 아파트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면은, 어, 재개발도 한번 보면은요, 요 신금호역 바로 밑쪽으로 요 금호 요 십육 구역이죠. 여기도 지금 이미 이제 철거 이제 들어가려고, 어, 준비 중이고요. 금호역 바로 앞쪽으로 이제 금호 이십삼 구역 공공재개발도 진행을 하고 있고, 어, 금호 리버 바로 앞에 어, 금호 이십일 구역 있거든요. 여기도 지금 조합 설립 인가 났기 때문에 굉장히 분위기는 좋게 흘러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금호동 벽산 아파트 바로 오른쪽에 보시면은 요 응봉동 모아타운이라고 있거든요. 여기도 투자금 한 이억 정도면 아마 가능한데 어, 투자성 괜찮은 지역입니다. 여기도 모아타운 있고 바로 아래로 응봉 일 구역 있습니다. 여기도 지금 사업시행 인가가 났는데 거의 매물은 없는데 빌라 매물도 거의 한 십팔억 이상 가고 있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매매가도 높은 지역이고 이 바로 위쪽으로 보면은 이제 응봉 대림 일 차 어, 재건축 또 예정 아파트도 있죠. 그래서 금호 벽산 아파트 주위로는 리모델링이라든지 재개발, 뭐 재건축 아주 굉장히 분위기 좋게 흘러가고 있어서 저는 어, 금호동 벽산 아파트 자체는 굉장히 좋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긴, 드리는데요. 일단 요 금호 벽산 아파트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요 벽산 아파트는 이천일 년식이고 지금 천칠백 세대 정도 아마 될 겁니다. 그리고 어, 시청자님께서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리모델링 지금 추진하고 있는데 지금 건축 심의 이미 떨어졌죠. 그래서 어, 이대로만 진행이 된다면 이 년에서 삼 년 내에 이제 이주까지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속도가 빠른 게 저는 어, 포인트다라고 보고 있고 아마 이제 리모델링 하게 되면 한 이백오십 세대 정도 더 나올 거거든요. 그래서 사업성도 그렇게 어, 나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속도도 빠르고 어, 저는 좋다고 보는데 아무래도 이제 어, 리모델링은 어, 재건축보다는 조금 인기가 좀 떨어지는 게 사실이거든요. 그래서 혹시라도 이제 시청자님께서 자금이 조금만 더 여유가 되신다고 하시면은 저는 요 벽산 아파트도 좋지만 요 벽산 아파트 바로 아래 보면은 응봉 대림 일 차라고 있거든요. 요 아파트로 한번 어, 투자도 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라고 생각합니다. 좀 자금 좀, 어, 더 추가하시고 좀 평수 좀 낮추시면 아마 가능하실 것 같은데 요 응봉 대림 일 차 굉장히 좋은 아파트입니다. 왜냐하면 요 앞, 요 응봉 대림 일 차 앞으로는 어, 여기가 원래 이제 삼표올 레미콘 부지가 있었거든요. 근데 이 혐오시설이었는데 이게 다 이제 없어진 상태고요. 뭐 갤러리아 포레라든지 서울숲, 트리마제 굉장히 고가 아파트들이 있고 한강 바로 바라보고 있고 아래로는 또 압구정이죠. 그래서 지금 현재 굉장히 이제 금액대가 이제 막 올라가고 있는 중이거든요. 어, 금호 벽산 매도하셔가지고 저는 이쪽으로 가셔도 좋겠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만약에 근데 너무 자금이 조금, 어, 이제 많이 들어가야 된다고 하면은 그냥 벽산 아파트 두시고요. 이 옆에 아까 말씀드렸던 응봉동 모아타운 있지 않습니까? 요거 한 이억 정도면 투자 가능하니까 요거라도 투자를 하시면은 저는 좋겠다라고 봅니다. 조금 더 이 지역으로 관련해서 이제 또 궁금하신 점이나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십시오. 제가 또 열심히 상담 드리겠습니다.
네, 자금적인 여유가 된다면 리모델링 호재보다는 그래도 재건축 호재가 있는 바로 근처 아파트로 옮겨보자라는 조언과 함께 만약에 거주지 가지고 있는 걸 옮기고 싶지 않다라고 하시면 또 모아타운 투자까지 이렇게 두 가지 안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조금 더 자세한 전략 필요하시다면 언제든지 나가고 있는 무료 상담 전화 공이 이육삼팔 삼구칠공 번으로 문의 주세요. 자세하게 이사님의 상담으로 도움드릴 거고요.